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정읍시 산외면 방송대 농학과 상추 어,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오늘 특별히 제가 <laughs> 시간을 내서 현장 어, 르포 촬영을 왔습니다. 이제 지금 호맹이질을 열심히 하고 있는 한 에, 아, 예쁜 <laughs> 우리 학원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?
아, 나 풀 메고 있는데요. 나 풀 좀 안 맸으면 좋겠어요.
아, 아, 그러면 풀을 안 매고 어떤 다른 또 다른 방안이 있나요?
풀이랑 같이 키웠으면 좋겠어요. 풀을 안 메고 사- 이 작물이랑 같이 키우면은요, 이 여름에 뙤약볕 때게 얘네들 물 안 줘도 돼요.
아, 그러면 작물이 잘 자라지 않을, 하지 않을까요? 같이 키우면?
같이 키우면 잡초가 먹는 약은 한계가 있을 것이고, 얘네들도 먹는 것도 한계가 있을 것이고, 우리가 먹는 걸 잡초랑 같이 키움으로써 벌레도 벌레가 생겼지 않아서 이렇게 약을 안 함으로써 자연적으로 먹지 않을까요, 형님?
네네네. 아, 예, 잘 알겠습니다. 예.
그냥 막 하는 말이었습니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예, 다음, 예, 호맹이질 하고 있는 우리 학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? 예, 땀을 많이 흘리고 계신데, 아, 혹시 밭에서 잡초 제거 해본 적 있으십니까?
열나 자축해요. 이거 처음이에요.
아, 귀하게 잘하셨군요. 자, 예.
근데 좀 멀리서 찍에 얼굴이 좀 작게 나오는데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찍어줄게.
편집 좀 해주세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자, 여기는,
나는 시시바 나는 농사꾼이니까.
여기는 그 아주 모자가 잘 어울리시는 그 군인 아저씨 같은데, 혹시 그 뭐 유엔 파병 다녀왔습니까?
예, 말씀하십시오. 안 다녀옵니다.
모자가 파병 모자인데.
내 친구가 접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잘 어울립니다.
이거 드론 갖다가 위에서 공중에서 한번 쫙 찍어줘도 돼.
드론 하나.
딱 좋죠. 드론, 그 저기 이 조장님, 다음번엔 드론, 저기 드론을 좀 준비해야겠다는 그런 의견이 들어왔습니다.
예. 아, 우리 부조장님 하라고 제가 해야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우리 부조장님이 너무나
예.
이러는데 이렇게 드론을 찍으면.
드론, 저도 보니까 드론 촬영이 요즘 그 상당히 그 뜨고 있더라고요.
네, 뜨고 있습니다.
어, 비용이 얼마, 예, 또 다릅니까?
아, 그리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어, 달라요. 달라요.
아, 그랬구만요.
느낌도 달라고 또
예, 예. 아무튼 우리 이조는 정말 그 풀이 매는 모습이 참 선수급입니다. 예. 예, 다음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지금 상추가 배추처럼 자란 것 같아요. 이쪽은. 자, 안녕하세요. 조명씨, 지금 뭐하고 계시죠?
풀 메고 있어요.
아, 혹시 그 살아오면서 풀을 매본 적 있나요?
예?
풀 매본 적 있으세요?
네.
아, 집에 혹시 부모님 농사 지시나요?
영농.
영농하고 계시군요. 아, 그러면 도와주고 풀도 한번 배웠다는 얘기네요.
예.
아, 역시 그 호맹이질 하는 모습이 그 초보자가 하는 그 호맹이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도 학교 다닐 때 인삼밭을 저희 집은 했어요. 그래서 에, 우리 누나들을 형들보다는 참 밭에를 좀 덜 갔는데, 에, 사실 인삼밭에 풀이 많이 나요, 의외로. 그래서 참 주말마다 학교 끝나면 호매 들고 와서 참 그 이끼 뜯어내야 되고 그런 모습이 좀 생생합니다. 그리고 또 농.